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마태복음 이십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중심으로 포도원 품꾼 비유의 영적 의미 세 번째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아침 일찍 품삯을 약속하고 데려온 일꾼들 외에도 늦게까지 장터에 나가 고용되지 못한 사람들을 포도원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단지 상당하게 주리라는 약속만 했을 뿐 구체적인 이 품삯의 약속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먼저 온 품꾼들은 집주인을 원망하며 불평했습니다. 계속해서 포도원 품꾼 비유의 영적 의미 세 번째 우리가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일 시 품꾼의 의미가 무엇인가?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여기서 한 시간을 남기고 포도원에 들어간 열한 시 품꾼은 마지막 때 추수의 사명을 감당할 종들을 말하며, 현재 우리나라는 이 세계 선교 이 위인 한국교회가 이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열한 시에 품꾼이 우리나라가 들어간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세계 선교 대국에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다라고 한 것은 이들이 놀고 싶어서 놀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부르는 사람이 없어서 놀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종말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온 교회와 위대한 주의 종들을 세우셔서 마지막 추수의 사명을 감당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누가 뭐라고 해도 마지막 때임이 틀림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추수의 종들을 쓰시는 시기가 바로 오늘 이 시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구약은 율법 시대로서 사람의 일생에 비유하면 잉태기와 마찬가지입니다. 이는 삼시에 들어온 품꾼들의 모형입니다. 그리고 신약은 은혜 시대로서 태어나서 자라는 시기입니다. 이는 육 시와 구 시에 들어가서 일하는 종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십일 시에 들어간 품꾼은 이제 다 자라서 창고에 알곡을 넣기 위해서 일하는 시기입니다. 바로 이 열한 시 품꾼으로 우리가 마지막 때에 쓰임을 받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예수님께서 친히 피값을 치르고 사신 종들입니다. 일꾼의 원어가 배 밑에서 노를 젓는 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배는 하나님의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고 따라서 일꾼은 교회에서 배 밑에 노예 같은 그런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가장 밑바닥에서 우리의 모든 육식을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께 드려 열심히 일하는 자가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초점은 열한 시에 일꾼이 놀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좀 전에 세계 선교 이 위라고 하였습니다. 이 위에 올랐다고 해서 우리가 거기에 안심하고 나태하고 거기에 뻐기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국가적으로 한국교회가 이 시대를 감당해야 하고 또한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열한 시에 일하는 그 품꾼과 같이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인가 한 가지 붙잡고 일해야 되고 내가 맡고 있는 주의 일 때문에 어려운 일도 생기고 괴로움도 당하고 수고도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치지 아니하고 걱정하지 아니하고 앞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믿음의 정절을 지킨다면 편한 일이 없습니다. 각 사역회, 부서, 가정교회, 구역, 속회 여러 가지에 우리의 열심을 하다 보면 사단 마귀들이, 악한 세력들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시험에 빠뜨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기에 짓밟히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더욱더 충성하며 우리의 일을 감당할 때에 내 믿음이 지켜지고 삶의 진정한 평안과 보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열한 시 품꾼의 사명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일산온누리교회가 열한 시 품꾼의 사명을 열심히 일함으로 잘 감당하시어 하늘의 상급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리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포도원 품꾼 비유의 영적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사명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게으르게 우리가 살지 아니하고 온 마음 다하여서 열한 시에 품꾼에 들어가서 맡겨주신 주님의 사명 일꾼으로서 품꾼으로서 그 사명 잘 감당하는, 그랬을 때에 하늘의 상급을 기꺼이 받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 기업에서 그 평안과 축복이 넘치는 주님의 참종들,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